수년간의 연구 끝에 기술 개발에 성공했어. 기술력도 인정받았는데 왜 사는 곳이 없지? 이런 어려움에 처한 중소기업을 도와드리겠습니다. 공공기관과 기업, 기술로 잇는 중소기업 기술마켓을 소개합니다. 중소기업이 보유한 우수기술 제품을 여러 공공기관에 한 번에 신청하면 원스톱 심사 후 기술마켓 플랫폼에 등록되고 공공기관이 직접 구매합니다. 기술마켓을 통해 공공기관이 먼저 구매해주니 실적이 확 오르고 해외에서도 연락이 온다는 사실. 또한 지원 사업에 대한 통합정보 제공과 우대 혜택을 드리고 삼 년간 수의 계약이 가능한 혁신 제품 지정 추천을 합니다. 구매력 높은 지자체 참여를 통해서 판로 영역 확대도 가능해집니다. 중소기업의 성공의 날개가 되어줄 중소기업 기술마켓. 기업 성장과 미래를 지원하는 든든한 파트너로 함께하겠습니다.